5분만 투자해. 인생이 달라진다. 1. 쿠팡의 AI 실험 검색을 바꾸다. 쿠팡이 드디어 생성형 AI를 상품 검색에 투입합니다. 이제 소비자가 검색창에 단어 하나만 입력해도 AI가 당신이 찾을 만한 제품을 자동으로 추천하죠. 그동안 판매자들이 일일이 입력하던 검색어를 AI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결국 노출이 적던 상품도 기회를 얻는 구조로 바뀌는 거예요. 아마존, 월마트, 네이버도 이미 비슷한 기능을 쓰고 있죠. 이건 단순히 검색 기술의 진화가 아닙니다. AI가 소비자와 판매자 사이의 탐색 비용을 없애는 혁명이에요. 앞으로 쿠팡에서 뭐 사? 고민하는 시간이 훨씬 줄어들 겁니다. 2. 삼성전자 HBM으로 미래를 판다. 삼성전자가 올해 HBM 공급량을 2배로 늘립니다. AI 서버, 데이터 센터, 그리고 on-device AI까지 모두 이 메모리를 필요로 하죠. 삼성은 custom HBM으로 고객 맞춤형 반도체 전략을 세우고 VCT와 bonding 기술로 기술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를 한 번에 묶는 턴키 서비스도 강화 중이죠. 이건 단순히 생산량 확대가 아닙니다. AI 시대의 연료를 누가 가장 효율적으로 공급하느냐의 싸움이에요. 삼성은 HBM을 통해 AI 산업의 심장이 되려는 겁니다. 3. 반값 인재 전쟁, 베트남으로 간 K반도체. 요즘 한국 반도체 회사들이 앞다퉈 베트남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건비가 절반도 안 되거든요. 한국에선 석사 한 명 구하기 어렵지만 베트남에선 명문대 엔지니어를 월 100만 원에 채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엔비디아, 인피니언 같은 글로벌 기업들도 자리 잡았고요. 이건 단순한 비용 절감이 아니라 글로벌 인재 전쟁의 전략적 이동이에요. 베트남은 이제 생산기지가 아니라 설계 중심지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결국 누가 인재를 싸게 그리고 빨리 확보하느냐가 반도체 경쟁력의 핵심이 될 겁니다. 4. 삼성물산 SMR로 에너지판 뒤집는다. 삼성물산이 미국 GE와 일본 히타치의 합작사 GVH와 손잡고 SMR, 즉 소형 모듈 원전 사업을 키웁니다. SMR은 말 그대로 작고 효율적인 원자력 발전소예요. 삼성은 유럽과 동남아, 중동까지 EPC, 즉 설계부터 시공까지 참여할 계획입니다. 에너지 전환 시대, SMR은 탄소 없이 전기를 만드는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죠. 태양광보다 안정적이고 대형 원전보다 싸고 빠르다는 게 강점입니다. 삼성물산은 이제 건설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5. 중국 희토류로 다시 칼을 빼들다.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이제 제3국에서 만든 제품이라도 중국산 희토류가 들어가면 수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AI, 반도체, 국방산업 전반에 필요한 핵심 금속들이죠. 이건 단순한 무역 규제가 아닙니다. 희토류는 중국의 칩이다라는 말처럼 기술 패권의 무기화예요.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중국은 또 한 번 자원으로 외교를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의 약점, 바로 이 희토류에서 다시 드러나고 있습니다. 6. 달러 대신 금과 비트코인, 탈화폐 거래의 시대.
요즘 달러 대신 금, 비트코인, 심지어 주식까지 동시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걸 everything rally라고 부릅니다. 왜냐면 각국 정부가 부채를 풀어내느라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투자자들은 돈이 아니라 가치를 사는 쪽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12만 달러, 금은 4천 달러를 넘어섰어요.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화폐에 대한 불신의 신호입니다. 현금보다 진짜 자산을 쥐려는 움직임 이미 시작됐습니다. 7. 원달러 환율 왜 이렇게 오른 걸까? 추석 연휴 동안 원달러 환율이 1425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일본의 다카이치 총재 당선으로 엔화가 급락했고 유럽의 재정위기도 달러를 밀어 올렸죠. 게다가 긴 연휴 동안 수출기업이 달러를 못 팔면서 환율이 더 불안정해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달러가 다시 안전자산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신호예요. 미국의 통상정책이 불안할수록 원화는 흔들릴 겁니다. 지금은 환율보다 심리가 시장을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8. IMF의 경고, AI 광풍은 닷컴 버블 닮았다. IMF가 경고했습니다. AI 열풍이 2000년 닷컴 버블과 비슷하다. 현재 AI 관련 주식의 valuation이 25년 전과 유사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은 그때와 다르다고 말했죠. 이번엔 꿈이 아니라 기술과 수익이 뒷받침된다는 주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열기가 너무 빠르면 언제든 버블의 그림자가 찾아올 수 있죠. 핵심은 속도 조절입니다. AI는 미래지만 그 속도가 시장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9. 집이 부족하다면 규제부터 풀어야 한다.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주택 공급을 늘리려면 정비사업 규제부터 풀어야 한다. 정부가 내놓은 97 대책은 수도권 외곽 중심이라 도심 공급엔 한계가 있다는 거죠. PF 보증 확대, 공사비 현실화, 세금 완화 등도 대안으로 나옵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공급을 막는 건 돈이 아니라 규제라는 겁니다. 도심의 재건축이 풀리지 않는 한 서울의 집값 안정은 요원합니다. 고생했어. 내일도 듣자.